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부산과 충남 아산의 경기, 보슬비가 내리는 가운데 이곳 구덕운동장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쪽에 최건주 발빠른 돌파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아직까지는 미드필드 진영에서 자 이거는 경고받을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이 아쉽죠.
그렇죠. 예.
박민서 선수 그렇습니다.
아니 했거든요. 네.
상당히 팀이 어떤 안정감도 좀 부족해 보이는 상황. 왠지 서두르는 그런 경기를 많이 보여줬다면 올 시즌 들어와서는 자 비록 아산에게 자 여기 연결 이 볼이 끊기지 않네요.
네. 잘 내주고요. 박민서.
자 그런데 지금 최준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자 VAR을 지금 보러 갔는데요.
예. 지금 왜냐하면 77번 박민서 선수가 경고가 하나 있거든요.
송민석 네, 진짜 아 불러내네요.
자, 이제 VAR이
이거
이렇게 된다면 경고 누적이에요.
자 경고를 받고 왜냐면 퇴장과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퇴장입니다. 그리고 있는 부산 구덕운동장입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그 안개까지도 내려앉는 모습이죠.
네. 자, 중앙에서 약간 먼 거리 그대로 슛!
자 나오지 않은 슈팅 그렇죠.
골!
득들었어요. 권혁규.
그래요. 중거리 슈팅이 나옵니다. 전반 39분 권혁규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 그대로 성공되면서 1대0 부산 아이파크가 앞서갑니다.
최건주 선수를 빼고 박정인 선수를 교체 투입을 시켰네요.
네. 그렇죠.
사실 작년 시즌까지 그 부산에서 좋은 공격 자원으로서 자 한번 보시죠.
네. 자, 치고 들어갑니다.
자 빠졌어요.
슛! 다 골대 맞았어요.
이것을 못 넣네요. 성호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엔 충남의 공격 왼쪽으로 오랜만에 잘 갔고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넘어와야죠. 그렇죠. 자 송승민.
슛!
오.
아!
자 김강국 슈팅 나오나요?
자, 다시 한번 왼발 슈팅까지 뜹니다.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일방적으로 경기를 밀다가 저런 골 한 골 먹으면 정말 힘 자 다시 한번 어정원이죠.
자, 다시 한번 어정원까지 갔죠. 어정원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자, 접어놓고 슛! 아!
아, 권혁규의 슈팅이 빗나가네요.
자, 단 장면이었습니다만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저 박정인 해결하나요?
열렸어요. 자, 박정인 선수 해결할 수 있나요? 왼발 골!
해결하네요.
박정인의 추가골 2대0으로 도망갑니다. 부산과 충남 아산의 경기, 홈팀 부산 아이파크가 충남 아산에게 2대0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3점을 얻어갑니다.